자, 퀀텀 리그 제작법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빨리빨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선은 목줄 카본 이 호줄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가지고 육십 센티미터 중에 이십 센티미터는 바늘 가지줄, 나머지 사십 센티미터는 봉돌 묶는 줄, 육십 센티미터를 잘라서 이십, 사십 나눠서 접어주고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겹쳐서 매듭을 만드는데 가운데 안 돌리기 두 번 해서 만들면은 고리가 만들어지죠. 이제 봉돌 붙을 사십 센티미터를 잘라주고 여기에 이제 봉돌을 답니다. 봉돌은 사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 사용합니다. 봉돌을 묶어줘요. 봉돌은 바깥 돌리기 삼 회, 하나, 둘, 셋, 세 개 돌린 다음에 요 고리로 집어넣어 줍니다. 됐죠? 자투리줄 잘라주고 가지줄 부분에 와이드 갭 영분의 일호나 일 호 똑같이 바깥 돌리기 세 번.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아래 목줄 채비는 끝났어요. 웜 대가리 끼워주고요. 위에는 똑같아. 기존 변태 채비랑 똑같은데 약간 이제 차이가 있다면은 우선은 구멍지에 원줄 넣어주고, 합사 같은 경우는 걸리니까 집어넣고 쪽 빨아들면은 입으로 쪽 빨면은 이렇게 줄을 뺄 수 있어요. 밀림 방지 고무 한 개, 두 개 넣어주고 이제 도래를, 도래를 하는데 팔로마 너트 두 개를 겹쳐주죠. 두 개를 겹쳐서 구멍에 넣어줘요. 넣어준 상태에서 두 겹을, 라인 두 겹을 매듭을 한번 만들어주고 이 매듭 요 구멍에, 구멍에다 도래를 다시 넣어줘. 넣어준 다음에 원줄 두 가닥을 잡아당기면 돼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죠. 묶어졌죠. 이 팔로마 노트가 제일 강해요. 합사 매듭은. 자, 두리줄 잘라주고 멈춤 봉을 세팅을 하는데, 멈춤 봉은 여기 고리에 목줄 채비를 걸었을 때 이 바늘 가지줄보다 높게, 가지줄 바늘이 안 걸리게 이 길이보다 여기가 더 길게 멈춤봉을 세팅해 줄 거예요. 멈춤봉이 이제 안 밀리게 하려면은 여기다가 매듭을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. 매듭을, 매듭을 넣어줄게요. 매듭에다가 멈춤봉 아래 저기다 묶어줘요. 묶어주고 세 바퀴 감고 빼주고 여기다 이제 봉을 끼웁니다. 위에 봉을, 위에 멈춤 고무를 끼워주면 돼요. 끼워주면은 안 밀리죠. 이게 끝이에요. 이게 안 꼬이는 원리가, 캐스팅을 하면은 봉돌, 바늘, 찌 순으로 이렇게 날아가게 돼요. 아무래도 봉돌에 아무런 저항이 없어갖고 봉돌이 먼저 날아가요. 날아가면은 이 바늘이 찌에 꼬이질 않아요. 아까 여기 여유줄을 길게 줬잖아요. 멈춤봉 줄을 길게 줬잖아요. 이게 날아가면서 이게 꼬이질 않아. 찌에 닿질 않아 가지고 꼬이질 않아요. 그게 제일 큰 장점이에요. 그리고 이게 다운 샷이기 때문에 봉돌이 바닥을 찍으면은 이 웜과 바늘은 바닥에서부터 떠 있게 돼요. 떠 있으면은 우럭이 이거를 볼 수 있는 거죠. 항상 노출이 돼 있어요. 이거는 바닥 위로 노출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머무르는 낚시를 할 수 있어요. 천천히 운영을 해도 지그재그처럼 이렇게 바닥을 hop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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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뛰어오는 게 아니라 좀 천천히 운영을 해도 이 웜은 항상 우럭 시선에 노출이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입질 받을 확률이 높다. 그리고 이 채비의 또 장점, 이 채비를 이 아래 목줄 채비만 줄에 봉돌, 바늘 다 묶어가서 요거 채비만 집에서 다 만들어가요. 여러 개를 만들어가. 이거를 이걸 여러 개 만들어가서 이거를 터쳐 먹었을 때 그냥 바로바로 고리에 걸어서 사용하면 돼요. 이 웜까지 다 끼워 놔요. 하고 바로바로 사용하면 됩니다.